자, 오늘은 삼성 이재용 부회장의 딸 이원주 양의 이야기입니다. 가끔 공식 석상에 등장하기도 했었는데 엄마 임세령 전무와 빼닮은 외모로 존재 자체가 관심이라는 말을 듣기도 했습니다. 현재는 아빠인 이재용 그리고 할아버지인 이건희 회장을 닮았다는 이야기를 듣고 있죠. 지금 보니 눈매가 확실히 아빠를 많이 닮은 것 같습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삼성그룹 이재용과 대상그룹 임세령이 결혼을 했고 이천 년도에는 아들 이지호 군을, 이천사 년에는 딸 이원주 양을 얻었으나 이천구 년 이혼하게 되었습니다. 이혼 후에는 이재용 부회장이 양육권을 가지고 아이들을 키우고 있습니다. 이원주 양은 이천사 년생으로 한국 나이로는 십팔 세이며 엄마 임세령을 닮아 키가 매우 큰 편이죠. 임세령의 키는 백칠십삼, 이원주 양의 키는 백칠십이 센티미터입니다. 오빠 이지호 군과 마찬가지로 뉴욕에서 태어나 복수 국적을 가지고 있고 이 때문에 과거 원정 출산 논란이 일기도 했습니다. 이재용의 딸 사랑은 재계에서도 소문이 자자한데요. 딸바보로 유명하여 딸에 대한 사랑이 극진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언론 노출을 극도로 꺼리는 삼성가답지 않게 자식들을 대동하고 야구장을 찾는 모습이 종종 찍히곤 했습니다. 이원주 양은 어릴 때부터 발레를 배웠는데요. 이재용이 발레 마니아였기 때문에 시작한 게 아닐까 추측이 됩니다. 이 사진이 공개되고 이건희 회장의 막내딸 고 이윤영 씨를 쏙 빼닮은 외모로 화제가 되기도 했었습니다. 발레의 재능을 보여 국립발레단 공연 호두깎이 인형의 최연소 주연으로 출연하기도 했었습니다. 이재용은 엄청난 딸바보이기 때문에 공연마다 따라다닌 걸로 유명한데요. 여기에는 재미있는 일화가 하나 있습니다. 이재용이 역시나 발레 관람을 위해 참석했을 때 기자 한 명이 인터뷰를 시도합니다. 문제는 녹음을 위해 꺼내든 핸드폰이 엘지 제품이었던 겁니다. 갤럭시면 이야기할 텐데 갤럭시가 아니라서 노코멘트 하겠습니다라는 농담과 함께 기자에게 갤럭시를 직접 선물하는 모습을 보여 큰 화제가 되기도 했었죠. 김포공항에서는 기자들에게 홍보차 갤럭시 에스 식스를 보여준 일이 있었는데 핸드폰 배경화면은 다름 아닌 딸과 함께 찍은 사진이었다고 하죠. 서울 용산구에 위치한 용산국제학교에 입학하면서 학업에 집중하기 위해 발레는 그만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해당 학교는 삼 년 이상 외국에 거주하거나 부모가 외국인일 경우에만 입학이 가능한 학교로 외교관의 자녀들 혹은 정재계 자녀들이 다니는 학교로 유명합니다. 과거 커뮤니티 글에는 다음과 같은 제목의 글이 올라와 화제가 되었습니다. 제목은 이재용의 눈물, 사춘기에 접어든 딸이었습니다. 이원주 양이 갤럭시가 아니라 아이폰을 사용하는 모습이 포착되었던 겁니다. 역시 자식 이기는 부모 없다는 누리꾼들의 반응이 쏟아졌는데 최근에는 삼성 갤럭시로 다시 갈아탔다고 합니다. 현재는 미국 코네티컷주에 위치한 로즈메리 홀에 재학 중인데 일 년 학비만 육만 달러, 한국 돈으로는 약 칠천만 원에 육박한다고 하죠. 미국에서도 손꼽히는 명문학교로 존 에프 케네디와 이방카 트럼프 등이 나온 학교로 유명합니다. 오빠인 이지호 군도 다녔는데 학교 과정이 힘들어 중간에 그만두었다고 하죠.
이원주 양과 친구들이 찍힌 사진이 공개된 적이 있는데 학생들이 모두 세계적인 기업, 정치가의 딸들이었습니다. 일 번은 인도네시아 최대 담배 기업인 구담가람 회장의 손녀, 이 번은 중국 최대 검색 포탈 기업인 바이두 회장의 셋째 딸, 삼 번은 미국 오라클사 사프라 캐츠의 막내딸, 오 번은 미국 공화당 연방 상원의원인 팀 스콧의 딸, 육 번은 삼성그룹의 이원주 양, 칠 번은 미국 화이자 회장의 손녀로 모두 어마어마한 인물들입니다. 최근 친구 유튜브 브이로그에 찍힌 장소도 이 학교라고 합니다. 이원주 양이 등장하여 친구들과 어울리며 노는 모습을 담은 영상으로 폭발적인 화제가 되기도 했었습니다. 특히 이원주 양의 옷과 신발 가격이 생각지도 못한 금액으로 알려져 많은 이들이 놀라기도 했죠. 최소 몇백만 원의 명품을 예상했지만 상의와 신발을 합친 가격이 십만 원대로 재벌가 막내딸에 걸맞지 않은 매우 검소한 가격으로 많은 이들의 놀라움을 자아냈습니다. 이런 소박한 면은 아무래도 아버지 이재용으로부터 비롯된 게 아닐까 합니다. 대학 시절 매우 친하게 지냈던 친구의 자취방에 놀러가 라면을 끓여 먹은 적이 꽤 있고 심지어 본인이 직접 라면을 몇 번 끓여주었다고 합니다. 이때 친구는 인천 부평 출신의 평범한 집안이었다고 하죠. 이렇게 자라왔기 때문에 구치소의 식사마저 거의 남기지 않고 잘 먹는 편이고 체육 시간이 되면 자주 나와서 철봉을 하며 몸을 스트레칭했다고 합니다. 또한 해당 영상에서는 이원주 양이 친구와 함께 춤을 추는 모습도 등장합니다. 몸 동작이 예사롭지 않은 것을 볼 수가 있는데 어렸을 적 배운 발레 영향이 아닐까 합니다. 과거 instagram 계정을 통해 사진을 자주 업로드하며 SNS 활동을 즐겼는데요. 문제는 한국 언론이 늘 그래왔듯이 일상 사진들을 기사하는 등 지나친 사생활 침해로 자연스럽게 폐쇄하게 되었습니다. 가장 최근에는 할아버지 이건희 회장의 빈소에 이재용 부회장과 함께 참석한 사진이 찍히기도 했습니다. 삼성그룹은 여성도 회사 경영을 하는 스타일이라 성인이 되면 경영 수업을 시작하지 않을까 합니다. 유명한 여성 경영인은 신세계 이명희 회장, 그리고 신라호텔 이부진 사장 등이 있죠. 대한민국 최고 재벌의 막내딸, 외모까지 출중해 세상의 부러움을 받고 있는 이원주 양의 앞으로 행보가 기대됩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역사비디오였습니다.